영한시.
소아과. 영안실이요? <laughs> 애를 죽이네. 아, 무서운 친구들이네. 내가 이런 애들 몰라보고 지금 숙제를 그렇게 냈다는 거지?
아니, 아니.
괜찮아, 더 낼 거니까.
마음만은 어려요.
진짜 이번 단원의 핵심이 나오네요. 그쵸?
핵심.
단원 이름이 원의 넓이에요.
와.
맞죠? 아, 그러면 원의 둘레는 그냥 장난에 불과했어.
아.
장난에 불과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볼까요? 이걸 볼 건데, 그러면 어림을 하려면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 안에 마름모를 하나 그려봤어요.
네.
마름모예요, 나름.
와.
아, 그러면 아, 이거 마음에 안 든다.
아.
똑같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지름일 거 아니야, 그치?
네.
맞아? 아, 그러면 마름모의 넓이 어떻게 구해? 한 대각선 곱하기
길이 곱하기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어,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이잖아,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여기서 마름모는 그럼 한 대각선, 한 대각선이 지름인가요, 그쵸? 여기서?
네.
그러면 지름 곱하기 지름, 그 다음에 나누기 이잖아, 그치?
네.
그 다음에 얘가 마름모가 원의 넓이보다 어때?
작아요.
작아요. 원 안에 있는 마름모니까, 그치? 맞아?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원 바깥에 정사각형을 그려봤어요. 나름 정사각형이에요. 그러면 얘 지름 곱하기 지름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원 바깥에 있는 정사각형인 거니까 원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보다 어때?
작아요.
작아요, 그쵸?
네.
그럼 있잖아, 여기서 지름이 십 센티미터라고 쳐. 예를 들어서. 그러면 마름모는 십 곱하기 십 나누기 이잖아요, 그쵸?
네.
여기가 지름이 십, 여기도 십. 그러면 얼마야?
오십이요.
오십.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넓이는? 바깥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
십 곱하기 십.
어, 십 곱하기 십 해서 얼마예요?
백이요.
백. 아, 그러면 원의 넓이는 오십보다는 크고 백보다는 작다. 이렇게 어림할 수 있겠네?
네.
맞아. 그럼 그 범위 안에 있는 뭐 칠십, 구십구 이런 거 써도 돼요.
이렇게 어림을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림을 봐야 돼요. 그쵸? 이건 내가 그릴 수가 없어.
어, 한 시간 걸려요.
모는 종이 어쩔? 모는 종이는 못 그려요. 그냥 여러분들 책에 있는 거 보세요.
네.
자, 그러면 모는 종이를 이용해서 원의 넓이를 어림할 수 있어. 한 칸의 넓이가 일 제곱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 작은 거 한 칸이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원 안에 있는 모눈의 개수를 세고요. 그쵸? 그럼 몇 개야 대충?
열두 개요.
열두 개밖에 없어요?
아니, 백이십 개요.
백이십 개야, 그치?
네.
맞아? 그 다음에 원 바깥에 있는 것까지 하면요. 그 빨간 것까지 하면 빨간 선에 있는 거.
칠십이 개요.
음, 백칠십이야, 그치? 그러면 아, 얘는 백이십 제곱센티미터보다는 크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누구보다?
백칠십이.
백칠십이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작다.
작아요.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정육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원의 넓이 어림하는 건데, 정육각형은 정삼각형이 몇 개 있어?
어...
두 개 있어?
아니요.
안쪽에 여섯 개, 바깥쪽에 여섯 개 있잖아, 그치?
네.
맞아요? 걔네 넓이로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마름모랑 정사각형 이 그림이랑 그다음에 모는 종이 이용하는 게 더 쉬워요. 알겠어요, 소율아?
네.
네. 자, 그러면 문제 일 번. 옆에 문제 일 번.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와 정사각형의 넓이 관계를 보는 거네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반지름이 오, 여기가 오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지름은요? 십 센티미터, 그치?
네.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는 그 원 바깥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뭔데요? 십 곱하기 십. 맞아?
네.
그러면 얼마야?
백이요.
어, 백 제곱센티미터야, 그치? 쓰고 있지?
네.
네? 네? 네 하면서 안 쓴 사람 누구예요? 다 썼나요?
네.
아, 그러면 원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 누구보다?
백 제곱센티미터.
백 제곱센티미터보다 어떻다?
작습니다.
작습니다. 맞죠?
네.
정사각형 안에 얘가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두 번째, 두 번째 문제 뭐라고 써 있어요? 일 번에 이 번.
반지름이
안 들려, 뭐라고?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와 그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십 센티미터인 마름모의 넓이를 비교해보시오.
네. 아, 그러면 요 안에 지금 마름모가 있는 거네?
네.
맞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가 오. 그럼 여기도 얼마야?
오 센티미터요.
오.
오. 여기도?
오.
오. 그러면 밑에도?
오요.
오야, 그치?
네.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마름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어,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십 나누기 이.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오십 제곱센티미터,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요 원의 넓이는 마름모의 넓이보다 큰 거잖아, 그치?
네.
마름모의 넓이 누구보다?
오십.
오십 제곱센티미터보다 크다라고 쓰면 되는 거네?
네.
맞아요?
네.
소율이 다 썼어?
네.
네. 자, 그러면 이 번 스스로 해볼래요? 지금. 됐나요?
네.
이 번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 즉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 마름모를 뜻하는 거 아니야, 그쵸?
네.
어, 요 마름모의 넓이와 원 밖에, 바깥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원의 넓이를 어림하려고 한대, 그치?
네.
그러면 우선 원 안에 있는 거, 요 마름모의 넓이네요, 그쵸?
네.
뭐야?
팔.
팔 곱하기 과정을 부를 거야.
팔.
팔 곱하기 팔 나누기 이.
팔.
맞아?
네.
그러면 얼마예요?
삼십이요.
음, 삼십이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원이 더 넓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뭐보다는?
팔
팔 곱하기 팔보다는 작다, 그치?
팔.
그럼 얼마야?
네. 육십사요.
육십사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원, 원의 넓이가 작다, 이렇게 쓰면 되네.
네.
맞아?
네.
됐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사 번 넘어가도 돼요?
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안에 지름이 십 센티미터의 원을 그렸어요. 그쵸?
네.
그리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점선을 그려서 모눈종이를 완성했네. 그치?
네.
자, 그러면 일 번 원 안에 색칠한 모눈의 수는 몇 개야? 해봐야 돼.
어, 육십팔 개요.
소율아 몇 개야? 원 안에 있는 그 색칠한 것만 몇 개야? 다시 세봐. 색칠한 거 몇 개인가?
칠십이.
네? 원 안에 색칠한 것만 몇 개야? 색칠이 지금 되어 있는 거 있잖아, 그치? 그거 몇 개냐고. 세봐요. 하나, 둘, 셋, 세봐.
아, 아니다. 아니다.
얼마예요?
육십 개요.
육십 개예요.
육십 개입니다. 그쵸?
네.
개수 세는 건 틀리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원 바깥에 빨간 안쪽, 빨간색 안쪽 모눈의 개수. 빨간 선 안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색칠되어 있는 거 다 포함해야 되겠다. 그치?
네.
몇 개야? 우선 색칠되어 있는 건 육십 개야. 그치? 그럼 색칠 안 되어 있는 것만 세면 되는 거죠?
네.
팔십오 나오네요.
다시.
근데 여기 빨간색 여기까지죠.
아, 네, 그거, 그거, 어.
팔십팔이요.
팔십팔 개요.
소율아 몇 개야? 세고 나서 소율이가 알려주세요. 몇 개일까요? 숫자만 세면 되는데. 소율아 몇 개야? 자, 빨간색 안쪽에 있는 거, 빨간색 선 안쪽에 있는 거, 그거 세봐요. 몇 개인가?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 그치? 근데 그거 색칠된 것도 계산을 해줘야지, 그치?
네.
그럼 색, 색칠된 게 아까 육십 개였으니까 그럼 합하면 뭐야?
팔십팔.
어. 그래서 얘는 팔십팔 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삼 번 뭐보다는 커야 돼?
육십사.
두 개.
육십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원의 넓이가 커야 되고요, 그쵸?
아, 네.
네.
그리고 이 원은요, 팔십팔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어떠야 돼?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되겠다, 그치?
네.
왜냐면 얘는 한 칸이 일 제곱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 그쵸?
네.
네.
네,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번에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이야, 그치?
네.
공식이 나오죠.
이거 멋있어요.
백이십이 페이지 보세요. 날, 날 보세요. 책 보시지 마시고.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걸 어리만 대충 때려잡는 것만 배웠어. 그치? 그럼 조금 더 세세하게 들어간다라고 하면 원의 중심을 지나게끔 이렇게 원을 다 잘라.
네.
피자 자르듯이. 세세하게 잘라. 그러면 한 조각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쵸?
네.
네.
이렇게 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이거를 위아래로 붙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맞아?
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점점 붙을 거야. 그치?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이걸 지금 멀리서 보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얘가 지금 굉장히 촘촘하단 말이야. 그치?
네.
네.
근데 지금 일부러 확대를 좀 해서 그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붙이고 정말 멀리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직사각형 모양처럼 보일 거야. 맞죠?
네.
맞아?
네.
얘를 아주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직사각형처럼 보이거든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요 길이는 뭐야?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네.
네.
뭐예요?
반지름.
어, 여기 반지름이네. 그치, 소율아?
네.
그러면 여기도 뭘까? 이 세로도
반지름.
반지름이요.
반지름.
뭘까?
반지름이요.
반지름인 거야. 그치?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요 둥근 부분 볼 거예요. 얘가 지금 이쪽 부분이지, 그치?
네.
네.
맞아? 여기도 요 부분이잖아요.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요 둥근 부분은 우리 뭐라 불러? 요거 요거 원주라고 불렀어.
원주.
그치?
네.
네.
그러면 요 위에 있는 부분 여기도 뭐가 돼?
원주요.
원주.
원주.
아래도
원주.
원주.
원주. 맞아요?
네.
네.
그런데 그럼 요 길이 이거 두 개 합해서 원주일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그러면 요거 요 초록색 하나는요?
이분의 일.
원주의 반이 되겠네요?
네.
네.
맞아?
네.
네.
원주의 이분의 일 요렇게 쓰면 되네, 그치? 자,
네.
네.
그러면 원의 넓이는 결국에 잘라서 직사각형 모양처럼 변한 거니까 이 넓이만 찾아주면 되네?
네.
이해돼?
네.
네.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는데?
원주.
아, 그거 말고 그 전에 가로 곱하기 세로, 그치?
아니, 가로 곱하기 세로.
자, 그러면 여기서 공식이 하나 더 나와요. 원의 넓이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 왜 같은지는 요거 잘라서 붙여보면 된다 그랬어, 그치?
네.
네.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쵸? 근데 가로가 뭐야?
네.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이 얘가 가로잖아, 그치?
네.
네.
이해돼?
네.
네.
요거 두 개 합쳐서 원주 하나라 그랬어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아 얘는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하고 누굴 곱해야 돼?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을 곱해야 요 직사각형 넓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맞아? 얘가 첫 번째 공식이야. 얘가 첫 번째 공식이야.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소율아. 표시해야 돼, 책에. 거기 공식이 쫙 써있죠? 소율아 써있죠? 써있죠? 별표 치세요. 별표 쳐서 그거 외워오면 되죠? 별표. 자, 그러면 있잖아. 원주는 어떻게 구해?
원주는 곱하기
원주 지름 곱하기 원주.
아, 지름 곱하기 원주율 또 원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지름.
지름.
어, 원주율 곱하기 뭐 지름 이렇게 써도 되잖아. 그치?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얘는 순서를 바꿔도 되죠? 어차피 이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이는 똑같기 때문이야. 그치?
네.
나누기만 달라요. 자, 그러면 얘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와요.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쵸? 이 자리에. 맞아?
네.
네. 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거 어떻게 오면 돼? 똑같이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얘가 두 번째 공식이야. 얘가 두 번째 공식이에요. 이것도 외워주셔야 돼요. 그러면 자리를 바꿔봅니다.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보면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원주율이잖아. 그치?
네.
네.
곱하기 뒤에 반지름 내려오고요. 그쵸?
네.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자, 그럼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은 뭐야?
반지름.
네.
그렇지. 그러면 아, 얘는 반지름. 그 다음에
곱하기 원주율.
원주.
얘네 둘이 자리 바꿔도 되죠?
네.
네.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반지름.
아. 여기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은 세 번째 공식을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앞으로. 알겠어요?
네.
네.
다음 시간까지 외워오시면 됩니다.
네.
원주율은 주어져 있으니까 문제를 잘 보시면 돼요. 알겠죠?
네.
꼼꼼하게 잘 보세요, 제발.
네.
자, 일 번. 문제 일 번 소율아. 원을 한없이 잘라 이어 붙이면 점점 어디에 가까워지는 도형이 돼? 직사각형에 가까워져요. 그쵸?
네.
맞아요? 자, 그러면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서 안에 써 넣으래. 자, 그러면 첫 번째, 맨 첫 번째 직사각형의 가로 부분에 빈칸이 있죠. 그치?
네.
뭐라고 써야 돼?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이요.
원주율.
그렇지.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근데 원주 이분의 일은 써져 있네. 그치?
네.
그럼 여기 빈칸에 뭘만 쓰면 돼?
원주.
원주.
원주만 쓰면 돼요. 그쵸? 이거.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세로에 반지름 썼어?
네.
네.
자, 그러면 원의 넓이 구하는 거 첫 번째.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그렇지.
외워야 해.
네.
그 다음에 원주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야, 그쵸?
원주 곱하기 지름.
네.
네.
원주율 곱하기 지름 곱하기 뒤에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맞지?
반지름 이분의
네.
네.
자, 그러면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은 뭐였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었어. 맞아?
네.
자, 그러면 거기 써있는 거 원주율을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쵸?
네. 네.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됐나요?
반지름.
네.
잘 썼는지 확인 중. 음, 좋아. 음, 좋아. 하울이도 잘 썼고 하은이도 잘 썼네. 그럼 그거 잘 썼으니까 그대로 외워오시면 돼요. 알겠죠?
네.
네. 그러면 이 번. 이 번. 원을 한없이 잘라 이어붙이면 점점 직사각형에 가까워지는 도형이 된다. 이거 아까 했던 거야, 그치?
네.
그럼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래요. 원주율은 삼 점 일이래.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얘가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이네, 그치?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빈칸이 있고요, 그쵸?
네.
여기도 빈칸이야, 그치?
네.
근데 이 자리는 뭐야? 요, 요 세로.
반, 원의 반지름.
어, 세로는 반지름의 자리야, 그치? 그럼
네.
네.
거기 반지름이 얼마야?
삼 센티미터.
반지름 삼 센티미터야, 그치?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요?
원주.
원주의 반이에요, 그쵸?
네.
네.
소율아, 맞아? 여기 뭐라고? 뭐래?
원주.
원주의 반. 그럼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이네, 그치?
네.
원주 어떻게 구하는데?
원주.
지름 곱하기 원주율, 맞지?
네.
네.
자, 그러면 지름이 얼마예요?
지름
지름이 육 센티미터, 그치? 그럼 육 곱하기 원주율 얼마래?
네.
삼 점 일.
삼 점 일이요.
삼 점 일이래, 그치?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만데? 써야지, 써야지, 소율아 써야지.
점 십팔 점 팔 점 육 센티미터.
십팔 점 육이야, 그치?
네.
맞아? 그러면 그거의 반이라고 했으니까 십팔 점 육 나누기 이 하면 되네요, 그쵸?
네.
계산하면 얼마예요?
구 점 삼 센티미터.
구 점 삼. 그러면 여기 빈칸에 뭐라고 쓰면 돼?
구 점 삼 센티미터요.
구 점 삼
어, 구 점 삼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쵸?
네.
네.
할 수 있겠지?
네.
네.
자, 그러면 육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넘어가도 돼?
네.
네.
소율아 넘어가도 돼?
네.
어, 육 번. 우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쵸? 그럼 원의 넓이니까 세 번째 공식 우리 많이 쓴다고 그랬어, 그치?
네. 네.
네.
뭐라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요.
반지름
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라고요, 그쵸?
네.
써놓으세요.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육 번은 요렇게 생겼나요? 그쵸? 맞아?
네.
이렇게 지금 달 모양처럼 되어 있네, 그치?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얼마래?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조금, 조금 요렇게 되어 있네, 그치?
네.
이렇게 여기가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은 얼마래요?
육 센티미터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래요. 그쵸? 자, 그러면 큰 원을 일 번이라고 하고요.
네.
비-, 번호 매겨놔. 큰 원을 일 번이라고 하고 작은 원을 이 번이라고 하면 그러면 큰 원에서 작은 원을 어떻게 해야 돼?
빼요.
네.
빼야 요 달 모양의 넓이가 나오는 거지?
네.
네.
자, 그러면 일 번 넓이 어떻게 구하나요? 반지름이 몇이야?
십,
십이야. 그럼 뭐야?
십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원주율 얼마래요?
삼 점 삼 점 일사요.
삼 점 일사,
어, 원주율 삼 점 일사래요. 그쵸? 그럼 곱하기 삼 점 일사 해주면 돼요. 그쵸? 그럼 얼마예요?
삼백십사요.
삼백십사요.
음, 삼백십사야. 그치?
네.
네.
맞아? 여기까지 이해돼?
네. 네.
네.
그러면 소율이 이 번 넓이 어떻게 구해?
이 곱하기 곱하기 삼 점 일사.
그렇지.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네.
계산해보세요. 스스로. 계산하면 얼마 나올까요?
어, 백, 잠시만. 선생님, 백십삼 점 영사.
나머지 계산 다 했어? 정연이 했어?
했긴 했어요.
얼마예요?
백십삼 점 영사.
맞아요? 확실해?
잠깐만요.
실수한 거 없어?
어, 저 실수한 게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은데.
소율이 얼마나?
백십구 점 영사요.
어, 넌 틀렸어. 다시 해야 돼. 언니는 틀렸어요. 계산 틀렸어요. 자, 소수의 곱셈 숙제 하나 정립. 둘은요?
저 백십삼 점 영사요.
뭐라, 뭐라고?
백십삼 점 영사요.
맞아요.
저도 백십삼 점 영사요.
백십삼 점 영사 맞아요.
계속 찾아보고 있어. 어디 틀리는지 어디 틀리는지 찾아보고 있어.
틀린 게 없었네.
다 틀렸, 틀린 게 없어.
자신 있게.
이번에 틀리면 진짜 숙제 늘어나요.
네? 소수 곱셈이요?
네.
그렇군요.
소율이 얼마나?
백십삼 점
네, 맞았어요. 다행이네요.
휴.
백십삼 점 영사가 맞아요. 자, 그러면 일 번에서 이 번 어떻게 하라 그랬지?
빼줘요.
네.
빼야지 요거, 요 달 모양이 나온다 그랬지?
네.
맞아? 자, 그러면 일 번에서 이 번을 빼주면 삼백십사에서 백십삼 점 영사를 뺍니다. 그쵸? 근데 설마, 설마 이거를 이렇게 쓰진 않겠지?
네. 아, 네.
아,
자릿수 안 맞춰서 쓰는 건 아니겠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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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릿수 다 맞춰야 되는 거지.
네.
네.
그럼 뭐야? 삼백십사 빼기
백십삼 점 영사.
백십삼 점 영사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지? 그
네.
네.
뒤에 이 점 영영 생략되어 있는 거 누구나 잘 알죠?
그쵸.
네.
어. 자, 그러면 영에서 사를 뺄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습니다.
앞에서 빌려와야 되는데 얘도 없네, 그치?
네.
네.
그럼 이 앞에서 빌려와야지.
네.
뭐야? 삼. 여기는?
구.
구.
어, 원-, 원래 구가 맞죠?
네.
십인데 여기서 하나 더 빌려줘요, 그쵸?
네.
네.
그럼 여기 구, 여기는 십.
십이요.
그럼 뭐야?
육.
육. 여기는 구.
구.
점 내려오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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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
이.
어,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치? 뭐야?
이백일 점 구육.
이백구 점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넓이니까요, 그쵸? 여기서 단위 센티미터라고 썼다가도 틀리고요. 안 써도 틀려요. 알겠어요?
네.
제곱 안 써도 틀려요. 참고로. 아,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 번은 어떻게 풀면 돼?
칠 번은
방법을 얘기해보면
정사각, 정사각형에서 원, 넓이
원의 넓이를
동그라미를 빼면 돼요.
빼요.
빼요. 그쵸?
네.
네.
그럼 방법을 써놓을까요?
네.
정사각형 넓이 빼기. 뭐, 소율아 왜 지워? 뭘 지워? 뭘 지우는 거야?
글씨 쓰면
아.
정사각형.
경, 정사각형 넓이 빼기
네.
원의 넓이 그렇게 써서 풀어오면 됩니다. 알겠죠?
예.
네.
네.
다 썼으면 최상위로 갑시다.
어, 오늘 이거.